이거 누구 줄 생각을 했다는 게 내 스스로 너무 창피하다. 아니 만약에 이거 내가 주면 먹을 사람 있어? 아노, 오늘은 인간트리 즈림 되겠습니다.
와우.
오늘은 인간트리 즈림즈림이에요. 크리스마스답게 조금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. 아 잠깐만, 이제 슬슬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까? 만들어 볼까요? 일단 설명서를 한번 읽어볼게요. 나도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약간 정독의 시간을 가져볼게요. 이렇게 시트가 이게 이 단, 어머, 어떡해, 찢어졌다. 뭐가 맨 아래 깔, 엄마야. 요게 맨 아래 깔리는 것 같죠? 요게, 요게? 요거를 놓고, 자, 일단 여기다가 짜서 이렇게 동그랗게 발라달래. 이렇게 바르고 이 스패츌러를 이용해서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펴서 발라볼게요. 어, 뭐 나, 나쁘지 않은데요? 어, 부드러워. 아, 이 정도면 될라나? 이거 어차피 여기다가 하나 더 올려야 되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지. 너무 많이 발라도 거시기 할 것 같은데. 나름 색깔이 괜찮은데? 이렇게 보니까 또? 일단은 요렇게 한번 발라보고 요 정도면 일단 된 것 같고, 이걸 이렇게 또, 어머야, 올려주는 거예요. 이게 올려. 이거 올렸잖아요? 여기다가 이제 다시 저거를 바르는 거예요. 이 초코를. 자, 요렇게 크림을 사사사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사 사사사사사사사사 요렇게 발라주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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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발라주고 부드럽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발라주고, 이제 옆에도 이제 살짝살짝 발라줘야 될 것 같아. 이 옆에를 또 채워, 이렇게 채워야죠. 어, 그, 그 뭐라 그러죠? 그 케이크 만들 때 이렇게 돌아가는 뭐 그거 없어도 뭐 이 정도면 나름 깔끔한디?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, 이 옆에도 이 테두리도 이걸 채우는 거지. 아, 저도 뭐 깔끔하게 바르고 싶은데 이게, 이게 생각보다 좀 어렵네요. 제가 <laughs> 집중해서 말이 없을 수 있어. <laughs> 어? 집중해서 말이 없을 수 있어요. 응? 고정해야 된다고? 뭘 고정해?
난 그런 거 몰라요.
진짜?
지금 발라? 맨 밑에 빵 밑에다가 생크림 바르라고? 요, 요 종이, 종이, 종이? 저기다가 여기 무, 무, 묻은 거, 어머! 깜짝이야. 어, 저기다가 묻은 거 슬쩍 바르면 돼요? 잠깐만요. 알겠어요. 한번 해볼게. 그럼 요거를, 요거를 이용해서 바닥에다가, 바닥에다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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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요? 이 정도면 되나? 뭐 얼마나 짜야 돼? 얼마나 짜야 돼? 모르겠어. 꽤 두둑하게 넣었거든요? 여기가 조금 불뚝하게 올라온 거 보이세요? 아씨, 어렵다. 케이크 만들기 힘드네요, 정말. 쉬운 게 아니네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그냥 내가 먹어야 될 것 같다. 이거 내가, 이거 누구 줄 생각을 했다는 게 내 스스로 너무 창피하다. 아니, 만약에 이거 내가 주면 먹을 사람 있어? 내가 주면은 먹을 사람 있어, 이거 혹시? 뭐라고? 아, 주면 먹어? 주면 먹어? 아, 그래? <laughs> 아, 주면 먹어요? 약간 그런 부분이야? 아, 그래? 그럼 나 진짜 좀 열심히 만들어 볼게, 여러분. 하, 이게, 이게, 에? 아, 옆면 마지막에 하는 거라고요?
난 그런 거 몰라요.
아, 저기, 저 설명서에서는 지금 하던데? 반, 뭐를? 잠깐만요, 설명서 좀. 반원 시트 한 장 위에 화이트 생크림 짤주머니. 어? 여기, 여기다가, <laughs> 일단 요게, 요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요게 좀 필요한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 화이트 크림을 한번 올려야 돼. 그게 약간 눈 내린 그거를 표현하는 거야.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요런, 요런 느낌? 요런 느낌이죠. 요런 느낌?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? 나만 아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요, 요 잘라놓은 거, 요걸 여기다 한번 올려볼게요. 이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, 한 요, 요 정도에 이렇게 놓더라고. 이걸요, 여기다가 한 번 더 발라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야무지게, 너무 많이 했나? 자, 그리고 이 하나 남은 요거를 여기에 이제 한 번 더 올리는 거야. 이렇게. 자, 여기다가 다시 또 이 하얀 크림을 발라주면 돼요. 여기다가 이렇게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이 데코를 이용해서 이 케이크를 또 꾸며봐야 돼요. 일단 이거를 접어서 올리는데, 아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집이, 집이 이렇게 완성이 돼.
생각보다 좀 괜찮아, 그지? 그지? 생각보다 괜찮은데? 어, 괜찮아. 좋은데? 아, 맞다. 이 펜이 있었지? 아, 잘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, 사실. 근데 한번 써볼게. 이거 나온지 확인해야 되니까. 어, 뭐야? 헐. 이거, 이거 안 나오는데? 이거 개 굳었는데요? 뭐야? 아, 섭씨 오십 도 이하의 따뜻한 물에 오 분 이상 담구어 녹인 후 사용. 잠깐만. 아, 몰라요. 저 몰랐어요. 기다려봐. 일단 저 녹이고. 녹았거든요? 한번 써볼게. 일 단에다가 즈림, 즈비 써보도록 할, 할, 할게요. 아, 굉장히 떨리는데? 나 글씨를 못 써가지고. 아, 씨, 개망했다. 금방 굳기도 하고요. 좀 망했어. 일단 다 적긴 적었거든요. 완성! 완성! 아, 맞다! 이거, 이거 있댔잖아, 이거. 이거 그냥 눈 온 것처럼, 눈 온 것처럼 이렇게 후루룩 뿌릴게. 아, 예쁘게 뿌려줘야 되잖아. 잠깐만. 헉? 어머, 이미 하나 떨어졌어. 이 정도면 괜찮지? 딱이지? 이 정도면 적당하지? 사다리 게임 통해서 단 한 명만, 음, 이 케이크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. 한 명이서 이제 하게 될 거고요. 이렇게 적고, 어, 뭐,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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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달 갑니다. 꽝. 이렇게 쓸게요. 나만 일단 전체 결과 보기. 아! 아, 이게 이렇게 되네요. 자, 여러분, 보여드릴게요. 자, 일 번 일단 꽝이고요. 그리고 이 번 가겠습니다. 이 번. 이 번 역시 꽝입니다. 그리고 삼 번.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꽝! 삼 번 꽝! 자, 그러면은 이제 사 번하고 오 번 남은 부분이잖아요? 사 번하고 오 번 남은 부분이야. 자, 이 경우 지금 심장이 쫄리잖아요? 아, 심장이 굉장히 쫄리잖아요? 사 번, 오 번 한 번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게요. 자, 삼, 이, 일. 사 번 꽝! 오 번 배달 갑니다! 아, 축하드립니다. 우리 둘이 당첨이 됐어요. 케이크 여기 있지. 케이크 여기 있다. 내가 만든 케이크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음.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였죠? 음, 잘 모르겠는데. 이 복장으로 갈 거거든요. 어, 어, 크리스마스잖아. 어, 어, 크리스마스야. 좋은 거지. 좋은 거. 어디서 이런 꼬라지를 볼 수 있겠어요? <laughs> 좋은 거지. 그러면은, 자, 저는 이만 사서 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따가 만나요. 아, 잠깐! 두고 가셨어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메리 크리스마스. 날지야 메리 크리스마스다. 어, 아유, 약간 요런 거 말씀하신 거죠? 잘하죠? 약간 할아버지 같았죠? 산타 할아버지요. 약간 그런 느낌 느낌.